안녕하세요, 기차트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했던 object 이동에서 이제 변수값을 좀 바꿔보면서 이제 갖고 있는 그 성질, 뭐 property, 뭐 그런 거를 바꾸는 법을 좀 한번 해볼게요. 이 부분을 좀 더 자세히는 하겠지만 일단은 이번엔 아, 이렇게 되는 거다, 이제 그 맛만 보는 건 시간으로 해볼게요. 마찬가지로 public 변수 하나 선언할 건데요. public float 부동소수 값으로 스피드라고 할게요. 스피드라고 이제 선언을 하고 이 값을 여기서 하지 않고 이제 나갈 일단은 여기서 일단 이렇게 해놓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이 스피드 값을 여기다 넣습니다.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 스피드란 값이 얼마가 이제 있을 텐데 이 값을 아까 0.2라고 했는데 이건 이제 그 상수의 const에 가까운 거죠. 그러니까 바뀌지 않는 값이잖아요. 근데 게임을 하다 보면 이 어떤 속도라든가 모든 그 성질이 이제 바뀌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변수로 바꿔놔야 이제 나중에 수정이 가능하거든요. 이제 뭐 const 부분도 나중에 한번 살짝 해볼 건데 여기 이런 프로그램 기본적인 그런 근본적인 내용을 제가 뭐 심도 있게 설명드리긴 좀 힘들지만 이제 그 가장 많이 쓰는 개념으로서 이제 나중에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, 일단은 이건 지금은 변수라고 생각해서 변수의 대표적인 값으로 지금 여기다가 속도를 제어를 할 건데요. 지금 여기 보시면 이게 방금 저장된 pre-compile인 것 같은데 이렇게 한번 저장을 하면 미리 이렇게 한번 거기서 public으로 선언된 건 알아서 유니티가 이게 자동적으로 이제 이렇게 만들어 줍니다. public 변수를 쓸 수 있게끔. 근데 만일에 하셨는데 이렇게 선언을 했는데 여기서 뜨지 않는다. 그러면 이것은 이 문구 자체가 오류가 난 거예요. 이 스크립트 안에서. 그러면 얘가 컴파일 하면서 그거를 이제 쓸 수가 없는 거죠. 그러니까 여기서 내가 public으로 어떤 변수를 선언했는데 여기에 뜨지 않는다면 아마도 어떤 이런 식으로 아, 이게 안 되나? 아, 잠시만요. 아, 요게 아니고 어떤 퍼블 지금은 이렇게 돼 있는데 잘못된 아마 변수 선언을 한번 해보시면 float, 아, int, 그러니까 정수인데 정수 a를 뭐 0.1로 했다. C샵은 이 F 꼭 끝에 F를 float를 이렇게 붙이는 게 좋죠. 그런데 이렇게 저장을 하면 저장은 돼요. 저장은 되는데 뜨진 않을 겁니다. 왜냐하면 이렇게 뜨지 않고 이렇게 심지어 에러 문구를 이렇게 선언하죠. 이제 뭐 convert 할 수 없다 뭐 이런 식으로 뜨긴 하는데 이렇게 뜨는 경우도 있지만 사실은 이 선언 말고 다른 부분에서 이제 스크립트 오류가 나면 이제 에러 메시지가 안 뜨는 실행, 그러니까 runtime 때 에러가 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러면 또 여기 스크립트가 안 뜨는데 저는 이제 막 이것저것 막 한참 짜다가 막 한참 쓰다가 보면 맛은 이제 변수 선언을 하려고 이제 와서 봤더니 안 뜨는 거예요. 그럼 뭐 public이 잘못됐나 했는데 이렇게 헷갈리실 수가 있는데 사실은 이 안에 어떤 에러가 있기 때문에 이게 변수 이게 나오지를 않는 거예요. 그러니까 public을 하면 여기가 떠야 되는데 나중에 이제 public인데 이게 안 뜨는 방법도 이제 가르쳐 드릴 건데 일단은 지금은 이런 이렇게 보이지 않는 부분에서 헷갈리시거나 헤매지 않게 이런 부분을 좀 상식적으로 알아두시면 좋습니다. 그래서 일단 public 선언을 한 상태고요. 여기서 보면 이거를 0.2라고 씁니다. 그러면 아유, 저장이 0.2라고 쓰면 아까랑 똑같이 움직이죠. 그리고 근데 심지어 이거를 이 상태, runtime 상태에서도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어요. 굉장히 빨리 이제 뭐 이거 얼마든지 가능은 한데 문제가 뭐냐면 이 runtime, 이 플레이 상태에서 조절하는 값은 끄면 저장이 안 돼요. 끈 상태에서 항상 저장을 하시고 이렇게 6을 상태로 하시고 하면 껐다 켰다 돼 있고 끌 때에서 저장이 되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플레이 상태에서 쓴 값은 그러니까 테스트는 해볼 수 있지만 저장은 안 돼요. 아, 요게 이제 상당히 좀 실수들을 많이 하고 저도 많이 실수하는 부분이에요. 그러니까 값을 다 지정해 놓고 게임 캐릭터를 다 해놨는데 끄고 나면 이제 숫자가 다 날아가는 거죠. 이 부분 좀 항상 주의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하지만 분명히 실수하실 겁니다. 이 부분. 근데 그냥 하시면 돼요. 아, 이렇게 하는 거구나. 이렇게 익히시면 되고. 그래서 이제 제가 하고 싶은 거는 이제 여기서 지금 변수 선언을 밖으로 빼는 부분을 한번 해봤고, 뭐 이런 식으로도 가능하죠. 이렇게 해서 스피드는 여기서 스피드 이렇게 하면, 예, 아, 이거 좀 무리수였네요. 예. 플러스 이 정도 해볼까요? 아, 이게, <laughs> 너무 숫자가 컸나봐요. 네, 점점 빨라지는 걸 보실 수 있죠? 예, 이게 어떤 거냐면 그 처음에 값, 그러니까 0.6에서 조금 값을 낮춰볼까요? 예, 여기서 아이고, 자꾸 하시면, 아, 너무 낮네요, 이건. 이런 거는 솔직히 자꾸 해봐야 되는데, 전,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이게 수치 넣는 게 전 굉장히 제일 어렵더라고요. 이게 적당한 값을 찾는다는 게, 이건 역시 계속 반복하면서 찾는 수밖에 없거든요. 아, 이게, 아, 예. 네네. 요 값은 그 매직 넘버가 있는 걸 될 때까지 그냥 찾는 수밖에 없습니다. 점점 빨라지죠? 예. 이런 식으로 하면 처음엔 느렸다가 나중에 빨라지는 것을 할 수가 있는데, 요거는 좀 문제가 많은 방법이고, 요걸 좀 더 체계화하는 방법이 있는데, 일단 그거는 나중에, 지금 당장은 중요한 게 아니기 때문에 설명 나중에 드리겠습니다. 예, 지금 중요한 것은 변수를 밖으로 뺄 수 있다. 이런 식으로 밖으로 뺄 수 있고, 그 뺀 값에 대해서 조작이 가능하다. 뭐 이런 것이 있는데, 이 부분은 조금 더 다른 예제로 가지고 좀 더 설명을 드릴게요. 일단은 변수라는 걸 밖으로 뺄 수 있다. 변수 선언 그런 거와 런타임 시에 저장한 값은 저장이 되지 않는다. 뭐 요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네요. 예, 감사합니다.